성북구의 구정 방향도 공개됐습니다. 이승로 성북구청장이 주민들과 만나 새해 인사와 함께 복지정책과 인프라 정비계획 등 올해 구상을 밝혔습니다. 최다혜기자의 보도입니다.
임기 내내 현장과 소통을 강조해온 이승로 성북구청장. 이천이십육 년 새해 시작도 주민들과 손을 맞잡고 출발했습니다.
우리 성북구 주민들의 삶이 최우선인 현장 중심의 행정을 여러분과 함께 실천해가면서 이런 의견들 하나하나가, 이런 정책이 우리 성북구를 하나하나 발전되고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이끌어 주셨습니다.
새해 인사와 함께 올해 성북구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구상도 직접 설명했습니다.
우리 성북 구민 모두가 가정마다 행복이 입장에서 나오면서 여쭤보니까 금년도 우리 따뜻한 겨울나기 이 모...
가장 먼저 꺼내든 건 복지였습니다. 재작년부터 계획해 현재 건립 중인 현대식 노인종합복지관, 또 장위 뉴타운에 조성될 아이들을 위한 키즈랜드까지.
여러분들이 그 따뜻한 정성, 관심,
노인부터 아이까지 돌봄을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.
이천이십 년 한 해도 첫 번째로 우리 아이들에서부터 어르신의 일까지 일상의 돌봄을 직접적으로 실천하는 그런 한 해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권에서 아마 최고 시설인 키즈랜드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또 서울시 자치구 가운데 재개발이 가장 활발하게 진행 중인 성북구. 균형 발전을 위한 인프라 정비도 차질 없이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성매매 업소 밀집 지역이 포함돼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어왔던 신월곡 일 구역은 올해 안에 착공에 들어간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와 함께 성북구의 오랜 숙원 사업인 강북횡단선과 정릉 버스공영 차고지 복합개발 사업 역시 계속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.
이 밖에도 우리 장위뉴타운 재개발 사업도 속도를 내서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문화복합 명품 도시로서 그 전환을 지금 앞두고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. 강남북 균형발전 그 처음에 계획안이 다시 회복되리라 저는 믿습니다.
이 밖에도 관내 대학 연계 사업과 청년 스마트 창업센터를 통해 청년 일자리 정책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우리 성북구는 전국에서 가장 모범적으로 이 모금 실적이 작년에 비해서 작년보다도 한 삼 퍼센트
또 성북사랑 상품권을 천억 원 이상 발행해 전통시장과 골목상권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나섭니다. 복합문화체육센터와 장위문화공원 도서관 등 여가 환경 조성도 함께 추진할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최다혜입니다.